어린이날이 머지 않아가지고 태리를 위한 이벤트?
이벤트? 전복도 많이 먹고 해서.
실패.
내 껌쟁이야, 껌쟁, 껌.
껌?
응, 응, 껌.
껌딱지? 껌쟁이? 태리는 엄마 껌딱지야? 아빠 껌딱지야?
아빠, 아니, 챙이요, 코딱지야.
아빠 껌딱지야? 코딱지야?
코딱지라고?
아, 껌딱지야?
아, 언어유희 잘한다. 언어유희. 껌딱지, 코딱지. 까꿍 안심이들.
까꿍 까까꿍.
예, 오늘은 이제 어린이날이 머지 않아가지고 태리랑 우리 엘리랑 주말에 같이 놀면서 태리를 위한 조금 약간의 어떤 그런 이벤트를
이벤트?
삼촌 할머니 어딨어?
준비를 해봤어요. 어? 뭐라고 태리야? 근데 태리가 진짜 약간 굉장히 차분하다가도 이 카메라 찍어주신 채민이 이모를 보면 저렇게 <laughs> 흥분을 하는데 도대체 어떤 매력이에요?
업돼 있어? 업돼 있어?
카메라를 좋아하는 거 아닐까요, 태리가?
아, 정확히 채민이 뭐.
아니야, 채민이 이모래 정확하게. 태리야 엄마 봐봐. 카메라가 좋아, 채민이 이모가 좋아?
채민이 이모.
예?
태리야, 근데 태리 엘리야?
에이, 아니.
어? 여기 이름표가 엘리로 돼 있는데?
아니, 나 언니잖아.
아, 우리 이제 곧 이사가, 이제 우린 이사 갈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어제 얼마 안 남았지.
한강에는 좀 보시죠, 많이. <laughs> 한강 느리자. 이제 원 마지막이에요. 사랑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진짜 얘가 되게 행복해한다.
채민이 이모만 오면 행복해하네. 아니, 그 전에도 행복해.
데리고 가서 좀 키워, 채민아.
이거
<laughs>
너 육아 경험을 해봐.
채민이 이모 이거 건데?
잠이 잘 와. 얘 육아를 하고 나면 밤에. 불면 있으신 분들 연락 줘요. 우리 태리를 보내줄 테니까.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고 롯데월드를 가면 피곤하면 이모 삼촌들한테 쳐다보잖아. 그러면 아! 막 이래.
소리 지르고 막, 아우 진짜.
소리 질러. 그냥 민망해.
아니 근데 우리 오인영 씨 한번 만나야 돼.
<laughs>
태리가 사람들 봤을 때 좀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는데 막 소리 지르고 그러면 내가 민망한 거야.
근데 아무래도 좀 모든 사람들이 다 태리 이뻐하니까 태리 입장에서는 좀 약간
감사해야지. 지가 무슨 사랑을 받아.
아, 그래?
내 딸이라 그렇지 연예인 딸로 태어나서 감사해야 돼. 하여튼 우리는 이제 태리랑 사실은 놀아줄 기회가 사실 제가 워킹맘이고 우리 남편도 바쁘다 보니까 많지 않은데 이제 라디오도 하고 뭐 또 계속 뭐 일하면서 이야기하고 근데 이제 집 알아보느라 부동산 좀 돌아다니고 <laughs> 많이 피곤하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우리 태리 정말 교육을, 그러니까 교육을 오빠랑 나랑 싸웠잖아, 알지?
동화책 같은 것도 읽어줘야 되는데.
매일 동화책 읽어주기로 했었잖아. 오빠가 안 읽어줬잖아.
아니, 나도 읽어주는데 이게 한계가 있네. 어?
오빠, 나도 한계가 있어.
대신 우리가 이렇게 동화책 대신 읽어주는 아이들을 구해왔잖아.
꼭 이거 하려고 우리가 이렇게 싸우는 거 같잖아. <laughs> 그러지 마.
진짜 싸우잖아.
MSG 냄새. 뭘 또 진짜 싸우잖아요. 관심 여러분, 우리 진짜 그래도 열심히 삽니다. 아니 어느 집이나 뭐 고민 없는 사람들이 어딨어.
아니, 이건 내.
그리고 뭐 태리도 약간 이제 댓글에 보면 버릇없다 이렇게 또 지적해 주시는데 사실 애들 키우는 게 우리가 교과서처럼 만만치 않습니다. 저도 이제 최대한 아이를 뭐 혼낼 때는 혼내고 저는
우리가 혼내는 모습을 촬영하진 않잖아.
네, 혼나는 모습 보시면 저한테 정 떨어질걸요.
<laughs>
<laughs> 저 혼고 아주 그냥 눈물 쭉 빼놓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 혼나는 모습도 촬영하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하지 않습니다.
공개하면 우리 구독자 다시 제로. <laughs> 태리야 일로 와봐. 이제 너 이거 지금 중요한 거 있어.
뭐야 뭐야
태리
우리 이거 코코지 이모 삼촌도
뭐야 뭐야 뭔데?
코코지.
이거 알려달래.
코코지 코코지.
아빠는 핑크퐁 상어가 좋은데 상어 넣어볼까?
아기상어.
아기 상어 넣어볼까?
근데 난
여기다가 아이들 넣으면 아이들이 소리가 나와요. 뚜루.
아우, 음악은 신난다. 짜증나도, 그치?
이거 국민.
이것 봐, 채닌이 이모.
근데 이게 좋은 게 노래가 나왔다가 나중에 스토리까지 쭉 이어지더라고.
여기 이제 동화가 다 들어가 있어요. 동화가 들어가 있어서 얘네만 넣으면 알아서 동화가 나와.
이제 부모님들이 세팅만 해주면 아이들이나 쉽게 갖고 놀 수 있는 게 이 하우스에다가 그냥 이 아띠를 넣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캐릭터들을 이미 다 애들이 다 알고 있는 캐릭터잖아요. 친숙해서 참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엄마 목소리를 녹음해서 아이가 얘기를 들을 수가 있어요.
태리야, 토끼 어디 있어? 토끼. 매직아띠.
매직 아띠라고. 얘는 창작동 진짜 엄마가 스토리 만들어서 얘기해준 걸 너무 좋아해요. 여기 앉아봐. 엄마 요다요나의 초콜릿 사탕 얘기해줄게. 태리야, 요다요나가 테리랑 한강에 놀러 갔어. 나은이도 같이 갔다? 다 같이 갔어. 아빠랑. 근데 갑자기 아빠가 없어졌어.
아빠 어디 갔지?
그래서 그랬는데 화장실에 갔어.
화장실.
그래서 아빠가 화장실을 왜 갔지?
배가 아파서.
배가 아팠어. 초콜릿 사탕을 너무 많이 먹은 거야.
장이 안 좋아.
테리랑 나은이랑 요다요나랑 다 아빠를 찾으러 갔어.
근데 엄마랑 같이 있었어. 나은이 엄마.
나은이 엄마랑 엄마랑 다 같이 있었어?
응.
어디에 있었을까?
커피 마시고 있었겠지.
아니거든? 어디서 커피를 마시고 있어. 우리는
뭐 하고 있었어요, 그럼?
나은 엄마랑 나랑 집에서 커피 마시고 있었어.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너무 좋아해요.
되게 좋아해 우리 테리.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같은 얘기지만 매일 같은 얘기를 들어도 또 다른 상상을 하고 또 다른 상상을 하니까 요거를 매직아띠에다 딱 녹음을 해주면 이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아직까지는 보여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봅시다. 자, 녹음 때려.
아니야, 안녕.
어?
미리 내가 녹음한 거야.
대박. 별거 아닌데 되게 감동적이다.
여기 보면 여기 녹음하기가 있어. 테리야, 아빠야. 아빠랑 요새 롯데월드 많이 갔다 오지? 테리가 아직 키가 작아가지고 드래곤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우리 맛있는 거 먹고 엄마 말도 잘 듣고 사과도 많이 먹고 전복도 많이 먹고 해서.
실패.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들은 금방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재밌게. 테리야, 정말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 엄마랑 아빠랑 테리랑 엘리랑 다 같이 한강에 갔어. 한강에 갔는데 하늘 위를 보니까 연이 막 날아다니는 거야. 그래서 테리가 엄마, 나 저 연 가지고 놀고 싶어요. 이렇게 말했어. 그랬더니 엘리가 옆에서 엄마, 나도 놀고 싶어요. 이랬어. 그랬더니 테리가 우리 요다요나 같이 연 날리기 하자고 말할까요? 이렇게 엄마한테 말한 거야. 그래서 엄마가 그래, 좋은 생각이야. 연 날리기 하고 재밌게 놀다가 우리 현대백화점 갈까?
거기서 우리 명품 살까? <laughs> 근데 우리 와이프 목소리가 좋고 성우해도 되겠다. 근데 이게 과연 3분간에 애가 내가 보면은 태리 딴 거 하러 갈 거야.
괜찮았지? 아니 뭐 스토리는 개털이야. 스토리는 개털인데 왜 3분 들려줘 볼까?
어? 엄마의 현대백화점 이야기. <laughs> 태리야, 아빠야. 아빠랑 요새 롯데월드 많이 갔다 오지? 전복도 많이 먹고 해서.
실패.
<laughs> 왜?
얘기할 흐름이 없잖아.
아니 이제 끝까지 들어봐. 제목도 혼나무로 적었어.
재밌게.
선물이 있어, 빨리 와.
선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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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태리 이렇게 있어봐, 서 있어봐.
나 칼.
응? 뭘 갖고 올 게 있대.
뭐라고? 삼촌이 뭐 넣었어?
피자 만들고 있어가지고.
아, 피자 만들고 있었어요?
아,
피자 먹었어요, 그래서?
네, 두 번 먹었어요.
<laughs>
<laughs> 삼촌도 이제 삼촌한테 반했다. 우와, 이건 뭐야?
만들었어? 우와.
국수야, 국수?
아니, 피자.
이건 뭐야?
아, 피자야?
피자야? 피자인데 특이하게 생겼네.
아빠도 줘.
맛이 먹을게. 딸기 맛 나는 피자네?
맛.
엄청 맛있다.
태리 이거 뭐야 이거?
태리 이거 선물이야.
이거 여기다 넣어봐.
이 안에 넣어봐.
넣고 이제 기다려보자.
면 날리기 하고 재밌게 놀다가 우리 현대백화점 갈까? <laughs> 그런데 갑자기 옆에 지나가던 사자가 아, 그래서 태리가 사자, 너 왜 우리를 괴롭히는 거야? 우리 그러면 사냥꾼한테 전화할 거야? 이렇게 말했어. 그래가지고 사냥꾼 아저씨가 오려고 했는데 자,
내가 볼 때 우리 같이 노래 부르면 재밌겠다.
그래, 우리 다 같이 노래 부르는 거 해볼까?
우리 노래 부를까, 태리야?
Go go 제가 천사 미니 특공대
미대공대 미대공대 최강전미
태강 천사.
미니 특공대.
미대공대.
태리야 노래 들어보자. 우리 이거 넣어봐봐.
태리 여기다 넣어봐.
노래 들어보게.
태리 여기다 이렇게 넣어봐.
우리 녹음한 거.
기다리자.
친구들아
함께라면 우린 외롭지 않아.
함께라면 우리
고고 대관전미 미대공대.
제가 천사 미니 특공대. 자, 우리 이렇게 재밌게 오늘 놀았는데 태리야 오늘 즐거웠어?
저 집에 못 갈 것 같은데 태리야, 네가 대신 코로나
엄마랑? 엄마 사랑해?
안 사랑해?
검사를 해주면 안 될까?
아빠는 사랑해?
아빠는 사랑하지.
그럼 엄마는 안 사랑해?
잘하고 맘마도 잘 먹는데 코로나 검사 정말 싫어요.
난 제니니 이모가 사랑한다고.
에, 엄마는 안
오.
아빠도
사랑하고.
아빠
사랑해.
그럼 엄마만 안 사랑해?
사랑하지?
다 같이 사랑하는데.
자기 테리는 운동도 잘하고 엄마 말도
엄마만 안 사랑해?
근데 이모 삼촌들도
잘하고
그럼 엄마 집에 갈게.
사랑한다고 해줘.
안녕.
잘하니까
안녕.
엄마 갈게. 엄마.
전화.
자, 밉지않은 관종언니 갑자기.
응, 갑자기. <laughs>
자, 우리 태리 재밌게 오늘 재밌었어요?
맛있지? 네.
아, 좋아요. 밉지않은 관종언니 재밌게 보셨다면 여기 보고 해야지.
구독.
좋아요. 아이 삼삼 필수 고고 찡.
잠깐, 그리고 또 하나.
더보기란에 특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우리 관심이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특별한 이벤트 꼭 챙겨가세요.
여기 와서 꼭 챙겨보세요. 빨리 해줘.
꼭 챙겨보세요.
이모 삼촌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하트, 하트.
안녕. 요거 손가락 하트.
손가락 하트.
언니 앉아 같이 놀자.
나 목욕하고 왔어.
언니 깨끗해.
나 머리 마요하다.
나 그 매직아띠 하는 거 알려줘 언니.
매직은 여기 넣어서 하는 거라고. 내가 이걸.
우리 이거 말고 이거 태리 엘리 노래 녹음할까?
엘리랑 어때? 좋아.
좋아? 해보자.
시작.
우리 다 같이 부르는 거야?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방울 방울 방울.
엘리야, 우리 녹음한 거 들어볼래?
그리고 여기다 넣어봐 이제.
엘리한테 얘기해. 엘리가 좋아한다. 엘리가 좋아한다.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 기역 기역.
됐다. 태리야 물어봐. 언니가 녹음했는데 어떤지 물어봐.
좋았어? 안 좋았어.
좋았어 언니. 재밌었어. 언니 사랑해.
언니 사랑해. 나도.
고생이 많았어 엘리야.
언니 이제
고생 많았어.
안녕.
안녕.